안녕하세요. 잘나가는 경리오빠 채널 경리오빠입니다. 오늘은 이 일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채널 만든 이유 세 가지를 좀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첫 번째 이유는 중소기업 경영관리를 어떻게 하면 좀 잘할 수 있을까? 어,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기준, 기준이 있으셔야 되고, 그리고 내가 그 기준에 맞춰서 내가 해야 될 일과 그 다음에 전문가한테 위임해야 될 일을 잘 구분하시는 거, 이게 핵심입니다. 어, 우리가 대기업처럼 돈도 많고 사람도 많은 게 아닙니다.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매출도 크고 업무가 많으니까 전문가들한테 딱 이 업무만 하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. 그리고 사람도 뽑을 수 있고. 하지만 중소기업은 어, 한 사람이 인사, 재무, 총무, 영업, 관리, 아니 관여 안 하는 게 없어요. 거기다가 비서까지 하시죠. 그런데 도와주는 사람은 없습니다. 잘 되는 게 신기하죠. 아마 중소기업에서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아마 그 대기업 임원 월급 정도는 주셔야 될 겁니다. 이 문제를 어, 중소기업 현실에 맞게끔 제가 한 이십 년 동안 이 세무회계 일을 하면서 느끼고 고민했던 것들을 가지고 함께 어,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이유는 중소기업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경리회계 재무 전문가를 좀 육성해야겠다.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. 어, 왜냐하면 음, 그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경험을 해서 도구도 사용하고 그걸 잘 해석하는 전문가들을 만들어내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 근데, 어, 그 문제를 저희가 그 정의한 그 솔루션을 가지고 한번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. 사실 중소기업에서 어, 일 잘 가르쳐주는 사수 있는 회사가 몇 군데나 되겠습니까? 그런 문제들을 저희가 잘 교육해서 어, 또 이렇게 교육된 인원들을 회사에 또 보내드리기도 하고 또 저희가 업무를 도와드리기도 해서 우리 중소기업, 그 다음에 스타트업 대표님들이 마음 편안하게 일에만 집중할 수 있게끔 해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는 게 두 번째 이유고요. 세 번째가 이 영역 자체가 사실 쉬운 게 아닙니다. 이게 타인 개발 영역이고 그리고 어, 습관을 바꾸는 일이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채널을 통해서 어, 마음에 저희가 위로도 좀 해드리고, 그리고 어려운 것들이 실타래를 이렇게 얽혔을 때 그걸 풀어드리는 역할도 하고 하는 그런 역할들을 해보고 싶습니다. 중소기업 경영관리가요, 참 바뀌기가 어려운 게 대표님들이 제일 안 바뀌는 거, 이게 제일 어려운 문제고, 두 번째는 내부적으로 정치적인 이해관계 때문에 바뀌는 걸 원하지 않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. 이런 문제들. 그리고 나 일을 또 해야 되는데 또 새로운 일도 해야 돼요. 이런 것들이 혁신을 막는 되게 어려운 문제들입니다. 이런 문제들을 한번 저희가 같이 고민해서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. 쉬운 문제는 아닌데요. 어, 저는 한번 이 문제를 꼭 같이 해결해 보고 싶고, 그런 이유에서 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. 어, 저희도 용기를 가지고 어, 문제의식을 가지고 열심히 도전하고 성장해서 소통하면서 문제 해결해 볼 테니까 많이 도와주시고 어, 그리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많이 질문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질문도 저희가 해결해 드리면서 앞으로 어, 함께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